어쨌든 7승 했습니다. 자, 어느덧 7승이에요. 무난하죠? 예.
사냥을 시작하지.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장의사다. 장동화는 아니네. 사냥꾼이죠. 일단 장의사는 들고 가볼게요. 하지만 첫 턴에 내지는 않을 겁니다.
반갑네, 여행자여.
오오, 첫 턴에 낼게요. 야, 이거 한 번도 자기 밥값 못했었죠, 그동안. 이제 밥값 할 수 있는 타이밍 나왔어요. 타이밍 나왔습니다. 지금 밥값 할 수 있어요. 나이스! 예! 꽁승인가요, 이번 판? 지금 완전, 완전 잘 나가고 있죠, 지금? 게이득, 게이득. 난리 났어요, 여러분, 지금. 지금 샴페인을 터뜨리면 됩니다. 지금이 샴페인 타이밍이에요. 할 거 없어, 할 거 없어. 냥꾼 상대로 들어오는 삼가야 돼요. 예, 순식간에 명치가 털리거든요. 아, 샴페인 타이밍입니다. 갑시다. 아, 얘를 가운데 놓을걸. 어차피 폭사 나오려면 멀었어요. 그 전에 이 필드는 달라집니다, 지금이랑은. 자, 빠른 개풀 좋구요. 이거 잡으세요, 이거. 지금 안 잡으면 나중에 못 잡아요, 이거. 지금 잡으셔야 돼. 아, 안 들으시네. 어떻게 잡으려고 나중에 이거를.
타딩고 <laughs> 좋아.
자, 빠르게 개풀 하나, 예, 소모시켰습니다.
타딩고 <laughs> 좋아.
나름 이득이죠. 1코스트도 딱 어중간하게 냈고, 예, 코스트가 딱딱 맞아떨어지면 기분이 좋잖아요, 일단. 자, 멀가중 멀중가중 멀가중 멀중가중. 아쉽네. 아, 아쉽네. 될 뻔했는데. 아, 오예, 오예. 어떻게 되나? 치고 확. 아, 얘가 죽잖아. 얘가 죽네. 얘가 죽네. 얘가 얘한테 죽는 게 싫은데. 이렇게 친 다음에 임프로 얘를 잡고 얘를 잡으면은 다 살잖아요, 사실은. 굳이 제가 먼저 죽일, 일단 드로우부터.
명치 달리죠. 아니야. 폭덧 맞기 전에 미리 명치 달릴게요. 이거는. 폭덧 맞으면은 이게 깨어나긴 하니까 뭐 나쁘진 않은데 5데미지는 아쉽잖아요. 달려야지. 얘는 다시 살아난 친구거든요. 아까 예, 저기 의료선 가가지고 의료선에서 메딕 그 힐 받고 온 친구예요. 그리고 얘랑 바꾸면 되잖아 사실. 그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저는. 얘가 만약에 안 친다? 치고 이거 나! 예! 예! 가야지. 가슴이 시키지 않습니까? 이게 이득인지 손해인지는 모르겠는데요. 확실한 거는 제 가슴이 시킨다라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시죠? 물론 이득이 아닐 수도 있어요. 가슴이 시키는데 어떡해. 때려 박을까? 때려 박아? 내가 왜? 내가 왜? 내가 박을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 한 턴 버티면서 명치 치면 되는 거잖아. 어이, 박으려면 지가 박아야지. 갑을 관계 명확하게 합시다. 아이고, 개풀은 무섭다. 설마 여기서 이교도라던가 사냥꾼 조련사라던가 징표라던가 안 나왔네요. 다행입니다. 더 나왔으면 참 겁날 뻔했는데. <laughs> 본능적으로 친 것 같은데? 아니야, 의도한 건가? 의도한 거였어. 의도한 거였어. 의도한 거네. 치사가 있으니까. 야, 역시 상대도 칠승양꾼이에요. 무시하면 안 돼요. 칠승양꾼이었죠. 개이득? 개이득 인정하십니까? 잠깐, 5, 7, 9, 11, 11, 예. 요거는 잡아놓고 가죠. 예. 지금 필드 좋잖아요. 제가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이 상황은. 필드 좋은데 뭐하러 무리합니까? 개풀 한 번 더 나오면은 몰라요. 필드 좋은데 뭐. 요건 해도 괜찮았어요. 얘가 개풀 카운터거든요. 근데 벌써 두 장이나 나왔잖아요. 나와도 뭐 개풀 세 마리로 어쩔 겁니까? 이거에다 대고.
자, 식빵의 감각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잃어버렸던 감각이 돌아오고 있어요. 빠릿빠릿, 찌릿찌릿, 짜릿짜릿, 흐릿흐릿. 예. 나머지 뭐 형용사나 조사는 생략할게요. 입이 아파서. 와우.
좋은 수였다.
2데미지 모자라네. 영불 2장, 아핌 1장, 돌진은 없구나. 뭐가 있지? 2장 중에 3장이 있는데, 일단 16장 중에 3장이나 있어요. 3장. 아, 드워프 4장. 16장 중에 4장이나 있어. 4장이나. 욕심이라고요? 예. 4장이잖아. 안 되니? 아, 안 되네? 자, 15장 중에 4장이 있습니다. 이게 하수인에게 피해를 1이죠. 예, 영웅한테도 피해를 준다면 좋았을 텐데. 어서와요. 예, 반갑습니다. 눈속임일 수도 있어요. 최악의 경우에는 먼저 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걸로 먼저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얘로 쳤는데 눈속임이면 이상해지거든요. 네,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현재 자, 8승 중 자, 가운데 손가락이 높이 치솟은 덱입니다.